밑에 보면 댓글이 표시됩니다. 네. 해당 요거를 보는 사람이 요게 이제 녹화되어진 동영상이고, 네, 녹화된 동영상인데 저장할까요? 아니면 공유할 거야? 그러면은 네, 라이브 할 뉴스피드 공간을 기준으로 첫 번째 접속해서 뜨는 게 여기니까 뉴스피드 공간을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를 터치하면 텍스트 글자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뜨는데 밑에 쭉 보면 방송하기라고 있습니다. 네. 목록이 사진 동영상 첨부해서 올리는 거, 친구 태그, 기분 체크, 카메라 보면 방송하기라고 있죠. 이 방송하기를 터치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요. 네. 페이스북에 오디오 녹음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네, 허용해야지만 되고요. 이 소리가 네, 방송되려면. 그 다음에 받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받는 사람 누가 이거 볼 수 있게끔 할 건데, 전체 공개, 뭐 친구만 또는 제외할 친구, 뭐 특정 그룹, 뭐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네. 자, 연습으로 해서요. 연습으로 나만 보기로 하면 비공개입니다. 나만 보기로 하게 되면 비공개. 다른 사람 못 보고 내가 그냥 연습용으로 페이스북 실시간 녹화하는 거 연습으로 한번 올려볼 거야. 그러면은 네, 라이브 방송 설정에서요. 기본값 전체 공개인데 나만 보기로 이렇게 설정을 바꾸시면은 네, 다른 사람 못 봐요. 그러니까 받는 사람이라고 있고 받는 사람 설정한다. 기본값은 전체 보기로 돼 있다. 네. 특정 내 친구 페이스북 친구들한테만 보이게 하고 싶어. 뭐 그런 식으로 그 범위를 제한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설명 추가하려면 여기 누르세요. 네. 설명 추가하려면 여기 누르세요. 라고 해서 문구를 이렇게 넣을 수 있다. 네. 그냥 뭐 저는 그냥 연습용입니다. 뭐 이렇게 그냥 네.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시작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네, 연습용입니다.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차피 나만 보기로 했으니까 다른 사람 못 봐요. 자, 그 다음에 뭐 태그나 뭐 장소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네, 스킵하고요. 입력 완료했어요. 그러면 엔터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요 밑으로 네, 숨기는 걸로 이렇게 탁 내리고 다 설정 다 했어요. 설정 다 했으면 그냥 터치할게요. 화면, 요 밑에 보세요. 네, 밑에 보면 라이브 방송 시작하기라고 하는 파란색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 누르면 네, 카운트다운이 시작하는 중 이렇게 뜨죠. 네, 시작하는 중 뜨면서 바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 방송이 바로 되는 거예요. 방송 다 되면서 밑에 보면 댓글이 표시됩니다. 네. 해당 요거를 보는 사람이 여기다가 댓글 남기면 여기 메시지 떠요. 그래서 이렇게 메시지로 소통할 수 있고요. 네. 끝이에요, 이게. 이렇게 실시간 방송. 방송 완료했으면 옆에 종료 버튼 있죠? 네, 종료 버튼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 라이브 방송 종료 중이다 라고 뜨고요. 그 다음에 해당 다시 보기 동영상 어떻게 할까? 네. 다시 보기 동영상을 게시할까요? 이렇게 묻죠. 네.
밑에 보면 댓글이 표시됩니다. 네. 해당 유고를 보는 사람이 요게 이제 녹화되어진 동영상이고, 네, 녹화된 동영상인데 저장할까요? 아니면 공유할까요? 아니면 삭제할까요? 이런 식으로요. 네. 스토리에 24시간 동안 유지, 네, 타임라인의 동영상 게시, HD 업로드라는 게 기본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있는데 난 연습용으로 연습한 거니까
잠시 서든 하나 더 끝났어요. 와, 끝나가지고 시청자 잠시만요.
네, 그냥 삭제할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냥 내가 연습했던 거 나중에 내가 연습용으로 한 거라도 내가 그냥 유지할 거야.